죄송합니다. 더 고통을 즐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전투.
고통을 즐기신다고 하니까 고통을 즐기신다 그랬는데 <laughs> 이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으신가 보다. 이건 도저히. 자, 고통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요. 테란 한번 갈게요, 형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 부족합니다.
개띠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호구조사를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띠에 걸맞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삼십구 살 지띠. 근데 지띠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띠를 잘 몰라서. 내 띠는 아는데 삼십구 살에 걸맞는 유닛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이름하여 배틀 크루저. 와, 씨. 저, 아, 저 이사한 지 좀 됐어요. 다행 형님. 저 좀 됐어요. 지금 한 그, 한 이 년 넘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뭐니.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예, 대장님.
첫째 딸한테 고양이? 아, 근데 우리 애기들 고양이나 강아지 키우, 뭐야? 키우고 싶어해요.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리, 씨, 많이 나오는데?
사령관님, 좋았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저 테란으로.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어, 삼십구 살이 게임하면서 채팅 잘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쉬운 게 아닌데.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또로또로또또또또 또로또로또또또또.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아, 방어를 미리 해야 되겠는데?
불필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관심을 끄셨군요.
필요하십니까?
어씨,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트리플을 먹을 수 있을까?
불태우자. 네, 군요.
상태와 증
미네랄이
어, 갇혔어?
어디가 아프세요?
씨.
확 불질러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서플 서플 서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네.
뭐, 멀티 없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뭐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구 분 오케이, 구 분 오케이, 구 분 오케이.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치료가
태우자.
방어하면서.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아프세요?
어?
관심을 끄셨군요.
이거 뭐야?
확 불질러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벙커 하나만 완성되라. 나이스. 그래도 일꾼을 잘 뽑으니까 부유하죠. 아, 사실 이거, 아, 스캔 너무 좋아 진짜.
즉시 가겠습니다.
<laughs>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해? 들어갔다가 다시 쑥 빠진. 어, 뭐야? 뭐야? 에, 이거 짓고 일로 갔는데? 맞아 이거? 씨. 우와, 뭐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선 보여주기로 한 건 약속을 지켜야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언덕 위.
자, 서른아홉 지티한테 어울리는 유닛 제가 선사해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아, 웅장해진다. 피직스랩.
업그레이드 완료.
웅장해집니다. 웅장해져요. 아, 이게 야마토가 백, 백이었어? 마나업도 백오십, 백오십이구나. 하이브 안 가네. 아, 얘도 갇혔어?
부속 건물 완성.
아, dropship 한 대 쓰자. Battlecruiser operation. 벙커 받고 라이언 아스스비 구하기.
명령을
사백, 삼백이야?
연구 완료.
아, 가스를 엄청 먹는구나.
죄송합니다. 아주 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이! 와, 다 안 돌아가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섯 대 때 출발하자. 야마토포.
알겠습니다.
아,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딴딴딴 딴딴딴따라라. 아이, command 막죠. 빨리 좀 나와 좀.
업그레이드 완료.
나와. 가자. 아, 이게 가스가 삼백이나 먹어가지고 잘 안 나온다. 느긋하게 갑시다. 멘트는 되게 좋네. 플러스 삼이 업그레이드? 아, 나도 배틀을 많이 안 써봐서. 공격이 플러스 삼 되네. up 하나 되니까. 아, 근데, 근데 배틀이 저그전에 왜 좋은지 아세요? scourge가 한 방이야. 이게 그 캐리어랑은 달라. 그러니까 저그전에서는 지옥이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laughs> 이거 저그전에서 진짜 오지게 세다니까? scourge를 못 잡어 이거를. 캐리어보다 단단해가지고.
설정 완료.
<laughs> 엄청 세죠?
전송 수신 중.
마음에 드세요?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많이 당황했나 본데?
전송 수신 중.
그리고 이게 또 뭐가 좋아? 고치면 돼. 고치면 또 새거 돼. 이게 좋아. 테란은 금방 새거가 돼요. 가요 또. 그리고 또 좋은 거 뭐야? 야마토포로 건물을 금방 깨요. 업그레이드만 좀 잘 시켜주면.
전송 수신 중.
취소도 못했지?
설정 완료. 교전.
이런 거 의미 없습니다.
교전 시작.
맞는 걸 좀 빼주면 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이게 배틀이야. 이게 배틀의 위력이에요.
수행 중.
근데 이게 배틀크루저야. 하나도 안 죽어. 아이씨, 그렇게 세다 세. 내가 봐도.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짜이야이 야마타 빠사에. 어? 안 터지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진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뭐 아직도 하나도 안 죽었어? 죄송합니다. 더 고통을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예? 된다고요? 아, 드릴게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뭐 고통을 즐긴다고 하니까. 아, 요번에 어떤 걸로 고통을 드릴까? 고통을 즐기신다고 하니까 테란으로 고통을 드릴까? 고통을 즐기신다고 하셨죠? 그럼 저도 어쩔 수 없네요. 떨어 떨어 떠 떠 떠 떠 지티라서 그냥 시원한 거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거 그거 해보자. 센터로 아예 못 나오게 계속 벙커로 오지게 이어박으면서 벙커 많이 지었을 때 Dark Swarm 뿌리면은 막을 수 있는 게 없잖아. Dark Swarm 뿌려서 벙커 부시려고 그러면, 아, 뭐하지? 거기 핵 쏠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핵 쏘면 내, 근데 내 벙커도 깨지잖아. 뭐 해야 되지? 벙커에 고스트 나오면은 되게 센데. 진짜로 센데. 아, 근데 오늘 빠벳은 뮤탈 같은 거 나오면은 뭐 힘을 못 쓰니까. 고통의 끝은 핵인가요? 아, 고통 한번 줘볼게. 한번 줘볼게. 아, 멀티가 없나? 몰래 멀티 있을 것 같은데? 아, 보고 있었구나. 열두 시다 몰래 멀티. 어, 아니네. 몰래 멀티 없네. 있는 줄 알았는데. 걔는 뮤탈인지 럴커인지 한번 보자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럴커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스가 왜 이렇게 없지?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불태우자.
자, 이렇게 일단 해놓고 있는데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럴커가 아니야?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와! 이게 뭐, 아, 이게 벙커의 힘이야, 이게.
어디가 아프세요?
센터를 먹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를 먹어버릴게요, 여러분들. 어? 뭐 어차피 그거는 안 이어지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씨. 히드라가 많이 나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뭐 투 해처리에서 히드라, 아, 삼 해처리구나. 히드라 저 어디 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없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
아, 들어가세요. 서치할게요. 파업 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게 바로 고통이야. 잠깐만, 이러고 아, 핵까지도 넘어가야 돼 이거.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저거는 안 되지. 이거 어떻게 나왔지 저거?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고통을 즐기신다면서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laughs> 고통을 즐기신다면서.
어디가 아프세요?
이 고통은 도저히, 도저히 못 즐기시나 보다. 고통을 즐기신다 그랬는데 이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으신가 보다.
하신 분, 호출하신 분.
이건 도저히. 자, 고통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요. 하지만 이 고통은 <laughs> 참을 수가 없으셨어요. 사실 저기서 게임이 진행됐으면 진짜 본격적으로 진짜 고통이야.